예, 감신대 최태관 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교회 공교회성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특별히 이 주제에서 작년에 이제 새물결에서 이제 공적교회로 가는 길 이란 책이 출판이 되었는데, 저는 이제 조직신학적 요인이라고 하는 주제를 맡았었고, 그에 관련해서 이제 논문을 작성하였습니다. 내용을 이제 잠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조직신학적인 시각에서 한국 교회 공교회성을 어떻게 근간을 세워야 되는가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는데요. 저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보았는데, 하나는 교회 사회적 책임과 역할이 가장 한국교회가 공교회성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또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어떻게 문화적이고 또 정치적인 환경 속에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두 가지 시각에서 논문을 썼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하나는 한국교회 이 공적 역할에 있어서 주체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 좀 선결적으로 주어져야 되고, 두 번째는 그럼 교회는 어떠한 역할을 위임받아야 하는가, 이 질문인데, 첫 번째는 한국 교회의 공적 역할의 주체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선언적으로 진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주체이신 이 교회가 추구해야 될 이 사회적 책임의 방향은 어떤 방향이 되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해방이라고 하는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한 사회를 살아가면서 그 지역 안에 권력이나 국가 권력이나 혹은 사회적 권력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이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한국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함에 있어서 책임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좀 말씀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과정을 가지고 오늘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일단 간단하게 PPT를 좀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PPT를 보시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은 적어도 교회가 신앙 공동체, 즉 삼위일체 하나님과 소통하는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전제를 분명히 가지고 있고, 그 교회는 문화적이고 정치적이고 신학적 그리고 해방적 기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전제에서 우리가 한국교회 공교회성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좀 전개해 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고 규정해야 되는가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저는 이제 그 교회가 적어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활동하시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한국교회의 심각한 문제는 이 주체의 문제에 있어서 전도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주체는 물론 교회 공동체, 즉 신앙 공동체이긴 하지만 그 공동체는 하나님으로부터 역할을 위임받은 공동체라고 하는 겁니다. 적어도 신학은 계속해서 교회의 역할은 하나님으로부터 사역을 위임받는 것에 초점을 맞춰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교회가 지향해야 되는 그 책임성의 근원은 어디냐? 칼바르트는 교회 교의학이라고 하는 자신의 중요한 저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기 계시라고 하는, 어쨌든 조직신학에서 교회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1차적으로 다뤄야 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기 계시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떻게 자기를 이 세계 안에 드러내었는가, 그래서 어떻게 자기를 주체로 정의하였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바르트는 이 지점을 구약성서의 출애굽 사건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 속에서 찾아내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민족의 심판이나 열방 구원에 대한 예언, 이런 전통들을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궁극적인 희망을 이 세계 안에 전달하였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뭐냐면 교회의 위치입니다. 자, 교회의 위치는 적어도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또 창조를 완성하시는 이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자신의 계시를 드러내는 그 순간까지 교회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위임, 다시 말해서 책임을 부여받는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clears throat> 교회가 적어도 하나님을 섬기고 이 세상을 섬기는 과정 속에서 교회가 찾아야 하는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때를 지향하는 그리스도의 공동체로서 지금의 교회의 역할을 찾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르트는 이렇게 교회의 공적 기능에 있어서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을 과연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저는 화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화해 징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처럼 바로 우리를 위해서도 동일하게 그 역할을 감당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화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칼 바르트는 당시에 교회가 교회답지 못했던 순간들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 바르트가 신학적 책임을 감당하고 있을 때 독일의 상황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있는 것처럼 바로 나치의 시대였습니다. 나치의 시대. 자, 그 당시에 뭐 파울 알트하우스라든지 프리드리히 고가르텐이라든지, 자, 이런 학자들은 히틀러 정부에 적극적으로 협력했고 그리고 신학의 역할을 망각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바르트는 이에 대해서 교회가 공적 기능을 외면하는 것은 잘못된 신에게 기도하는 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교회가 기도한다고 해가지고 온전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 이제 독일 민족교회를 보면 반정신적, 파괴적인 집단으로 전락했고, 실제로 그 가운데서 바르트는 고백교회를 설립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저항했고, 1934년도에 바르멘 선언을 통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교회를 제안했고, 그것을 사실상 교회 공적 기능으로 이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르트의 제자였던 본회퍼는 이렇게 고백 교회 운동에 참여하면서 그는 독일 민족주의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주인은 오직 그리스도, 즉 은총의 근원이신 그리스도에게서 교회의 주체를 분명하게 인식하였고, 그 신학적 결과가 뭐냐면 평화신학, 다시 말해서 타자를 위한, 곧 이웃을 위한 삶을 교회가 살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왜냐하면 교회가 곧 그리스도라고 본회퍼는 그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그 본회퍼에게서 특징적으로 나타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화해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교회와 일치해야 한다라고 하는 점을 본회퍼는 굉장히 강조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체가 잘 안 올라가네.
잘 안 올라가네 지금.
이렇게.
자, 그리고 본회퍼의 제자였던 영향을 받았던 위르겐 몰트만은 나치 정부가 붕괴하고 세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유럽적 정치신학의 길을 모색하였습니다. 그래서 몰트만은 기본적으로 해방신학적인 관심을 가지고 유럽 지역의 유럽 연합의 형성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유럽의 정치적 상황으로 인식하였습니다. 자, 그러나 그는 그 유대 민족에 대한 적극적 화해의 시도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점들이 이렇게 신학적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뭐냐 하면 유대인들이 희생된 것에 대해서 독일 정부가 이렇게 보상을 하고 그리고 책임을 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위르겐 몰트만의 이제 진술에서는 그 독일인을 가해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용서해야 된다는 사실 이런 입장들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제 그 개인적으로 이제 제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가해자를 과연 용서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문제를 갖게 되고, 적어도 교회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적극적으로 화해 제스처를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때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독일 신학 전통 안에서 바르트에게서부터 시작되었던 화해 신학의 전통이 계속해서 이렇게 쭉 이 그 독일의 그 나치 역사 이후에 계속해서 이렇게 좀 이어지고 있다는 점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거를 올리는 게 낫겠어요. 작아졌어.
터치를 두 번 하신 게 더블 클릭
예, 잘 안 보이시죠, 이게?
맞네.
예, 진행을 했고, 예. 자, 그리고 이제 그 판넨베르크 영향을 받았던 신학자 중에 이제 판넨베르크가 제일 후반부에 다뤘는데요. 이분은 그 앞서 말씀드렸던 그 신학자들과 다르게 신정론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화해 문제를 주목하게 되는데, 이분은 신학적으로 아예 하나님의 화해와 일치가 신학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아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적어도 이 세계 안에 그 하나님의 화해와 일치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이 아예 이 세계 안에 펼쳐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의 중요한 포인트는 교회가 하나님의 화해나 통치의 중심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그 판넨베르크에게선 하나님의 화해라고 하는 것은 현재성을 가지고 이 세계 안에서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지향하는 지향점은 뭐냐면 적어도 독일 그리스도인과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종말론적으로 선 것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화해와 일치라고 하는 것의 중요한 모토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볼 때에 이런 신학적인 전통을 미루어서 우리의 한국적인 상황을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이제 조직신학적으로는 이렇게 남북이 갈려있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한국교회가 감당해야 될 공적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마치 독일 민족들이 이 민족의 차원을 넘어서면서 하나님의 화해를 이야기했듯이 적어도 오늘 이 한반도를 살아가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과의 화해 또 일치를 이뤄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남북 문제를 해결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으로 우리 한국교회, 다시 말해서 복음이 우리 한반도에 전해진 이후에 그럼 우리 한반도에서는 그 어떠한 공적 교회의 그 씨앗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목했던 것은 역사 신학적 시각에서 신학을 전개하셨던 우리 유동식 박사님의 감리교회 신학, 한국 감리교 역사라고 하는 책을 좀 살펴봤는데 그곳에서 좀 여러 가지 공교회성의 씨앗들을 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좀 생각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영혼 구원과 성평등을 위한 교육사업이라고 하는 게 아주 특징적으로 표현되고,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의 저항운동과 민족운동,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일치, 그리고 네 번째는 한국신학의 길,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네 가지 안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 화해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걸 조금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책에서는 그 영혼구원과 이 성평등을 위한 교육사업에 있어서는 그 아펜젤러의 사회적 선교를 좀 다뤘고, 이건 한번 책을 여러분 읽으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일제강점기의 저항운동에 있어서의 3.1운동, 이 3.1운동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자, 한국 감리교회의 공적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의 구원 문제에 한정되지 않았고 정치적 상황과 그리고 국제 질서에 이르는 순간까지 확대되었다는 것. 이게 굉장히 좀 특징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 감리교회는 다른 종교인들과 다른 교파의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 군사력을 바탕으로 하는 제국주의 중심의 국제 질서를 넘어서서 국가의 자주적인 역할과 또 개인의 자유를 지키는 그러한 운동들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 그걸 제가 여기 두 번째에다 좀 기술했고요. 자, 세 번째 부분에서는 그 1925년 이후에 이루어졌던 남북 감리교회 통합이라고 하는 그걸 조금 더 여기 교회 일치 부분에서는 제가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한국 신학의 길에서는 제가 이제 유동식 교수님이 기술하셨던 그 윤성범의 성의신학이나 변선환 교수의 이제 종교해방신학의 간략한 내용들을 이제 기술하였는데, 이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공교회성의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은 한편에서는 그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적 책임과 다른 한편에서는 그 다른 이웃 종교들과의 협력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특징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적어도 한국 교회가 이 시대를 살펴보면서 분단 상황으로 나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어떻게 이 씨앗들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한국 감리교회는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을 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넘어가고요. 예. 자, 그래서 네 가지 정도로 좀 정리를 이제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건 뭐냐면, 자, 첫 번째는 그 민족 의식 형성에 영향을 미쳤던 초기 한국교회의 공교회성. 다시 말해서 한국교회는 민족 의식을 형성하는 데 굉장히 기여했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반도의 그 분단 상황을 민족의 고난으로 보다 적극적으로 이해하기 시작했고요. 자, 그런 면에서 민족 통일로 나아가는 길 안에 바로 화해신학적 전통이 필요하다는 점을 저는 좀 더 강조하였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민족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그걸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박순경 교수님의 통일신학에서 그 문제를 그 해결 방안들을 좀 찾아봤는데요. 그건 뭐냐 하면 그 한반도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화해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자, 거기에는 이제 민중도 있을 것이고 여성도 있고 민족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가지의 구성 요소에서 박순경 교수님이 이야기하려고 했던 바는 뭐냐면 점진적인 화해입니다. 점진적인 화해. 마치 유동식 교수님께서 지난 20세기 동안의 교회의 역할을 다양한 방향을 통해서 그 공적인 역할을 말씀하셨지만 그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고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한국 교회는 민중이나 민족이나 여성 어떤 한 계층도 이 해방의 문제에서 배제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결국 그 조직신학적인 입장 속에서 한국교회 공교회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한국교회가 놓치고 있는 바로 이 남북 분단 안에서의 이 통일의 문제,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있다고 하는 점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 그 한반도의 상황을 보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민족은 여전히 분열되어 있고 또 분단으로 인해서 지금 굉장한 그 위험을 저희들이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한국교회가 보수화되면서 에큐메니컬 신학의 위기가 지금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한민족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찾아야 하고, 그리고 저희가 그 관심 가져야 할 중요한 문제, 즉 통일신학은 과연 어떻게 이 분단체제를 극복해 가고 궁극적인 화해로 나아갈 수 있는 신학의 길을 모색해야 되는 것인가. 그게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신학적이고 교회의 과제다. 이러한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 역사 속에 드러났던 수많은 그 공적 씨앗들을 저희들이 놓치지 않고 꼼꼼히 챙겨서 앞으로 21세기의 한국교회는 적어도 이 한국교회의 그 책임과 역할을 놓치지 말고 끊임없이 이렇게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점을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저는 이제 한국 신학으로서의 화해신학이라고 하는 그 시각에서 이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린다라고 하면, 저희들이 앞으로 한국교회가 추구해야 될 중요한 이제 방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상호 인정과 공존 가능성 모색. 그러니까 보수와 진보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동일한 지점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바라보고 있는 집단으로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공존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들이 끊임없이 극복하지 못했던 식민지 중심의 그 역사를 청산해야 되고, 그리고 현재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는 정치적 억압을 극복하는데 교회가 분명한 역할을 해야 되고, 특히 이제 한국 사회 정치적 입장에서 시민 주체를 형성해가는 책임적인 역할을 정말 교회가 감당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자, 이 모든 역할들은 단순히 교회가 이 사회 안에서의 책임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선교와 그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종말론적 미래를 지향해가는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좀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사실 지난 20세기의 신학의 방향이 과연 어떤 방향이었는가.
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20세기는 어쨌든 포스트 모던적 신학이라고 하는 게 도래하면서 마치 신학이 길을 잃은 것처럼 계속해서 사회적 담론이 교회에 그걸 강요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신학자들은 이 포스트 모던적 담론 상황 속에서 결국 불어닥치는 이 무신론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도 없기 때문에 교회가 무슨 사회적 역할을 하냐, 이런 질문 앞에서 하나님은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분명한 신학적 지평을 이야기해왔고요. 그에 대한 사회적 역할과 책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이끌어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저는 자꾸 우리가 이제 이 포스트 모던적 담론에 가려가지고 우리의 진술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을 벗어나야 된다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 면에서 더 적극적인 의미에서의 공교회성을 주장해야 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